이번 제310회 가평군의회 임시회 기간 동안 2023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와 2022년도 하반기 주요 사업장 현지 확인 등 원활한 회기 운영에 적극 협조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2022년도 경기도 농정 업무평가에서 가평군이 도농형 시군 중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어 가평 농업의 우수성을 알리고 가평군의 대외적 위상을 드높여 주신 것에 대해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서태훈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이번 회기 중 실시한 2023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와 2022년도 주요 사업장 현지 확인에서 제시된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과 애로사항 및 사업에 대한 권고사항 등을 내년도 군정 업무 추진 시 반드시 반영하여 장기간 지속되어 온 코로나19와 최근 부동산 시장 악화로 인한 경기 침체 등 여러 악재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의 삶의 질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될 수 있도록 부서별 소관 업무를 계획한 대로 잘 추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주민 우선, 현장 중심의 행정일 것입니다. 현장에서 답을 얻을 수 있듯이 이 자리에 계신 동료 의원님께서도 국민들의 작은 소리 하나하나에 귀 기울여 섬김 의정을 펼쳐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지난 7월 13일 가평군 화장장려금 지급조례 일부 개정을 통해 내년 1월 1일부터 예산의 범위에서 1구당 70만 원의 화장장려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현재 화장장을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가평군 관내에는 없는 실정이며 인근 춘천시의 화장시설과 공원 묘지가 같이 있는 춘천 안식원이 있으나 적기에 시설 예약을 하지 못해 서울 시립승화원, 인제장묘센터, 속초승화원, 거리가 먼 타 지역의 화장시설을 많은 국민들이 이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서태원 가평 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가평 군민들의 장묘문화 복지 개선과 개정된 조례의 실질적인 국민 혜택을 높이기 위해서 조속한 시일 내에 춘천시와 화장시설 공동이용 협약을 적극 추진하여 주시기를 강력히 권고드립니다. 요즘 환절기를 맞아 밤낮의 기온차가 매우 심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라며 그동안 보여주신 애정어린 관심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변함없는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